네, 장창한 목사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74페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맨 처음에 신학에 대해 살펴보고 있는데 서방교회를 살펴봤었죠. 그리고 두 번째로 동방교회를 <clears throat> 지금 살펴보고 있고, 이제 오늘 동방교회를 살펴보고 또 서방교회에서 또 두 개가 어떻게 또 서로 보완적으로 이렇게 발전하게 됐는지 그것을 좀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신학과 경륜에 대한 동방교회의 이해. 밑에서 일곱 번째 줄, 신학이란 단어와 경륜이란 단어가 포인트입니다. 동방교회에서는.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하게 된다. 오직 삼위일체론만 신학이라면 삼위일체론 외에 다른 분야인 뭐 우리 일반적으로 그리스도론도 있고 인간론도 있고 구원론도 있고 교회론도 있고 종말론도 있는데 그럼 이건 신학이 아닌 건가? 동방교회는 얘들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이것을 다루지? 라고 질문을 하게 되죠. 문단의 세 번째 줄 밑에서 다섯 번째 줄 끝에 보면 여기서 우리는 동방교회의 아주 흥미롭고 심오한 분류법과 만나게 됩니다. 동방교회의 전통에 따르면 신학은 오로지 삼위일체론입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 분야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잘 들으십시오, 구원 경륜을 다루는 경륜에 관한 학문, 즉 경륜학, 오이코노미아입니다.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삼위일체라는 건 인간이 사실 이해하기 어렵고 그 논리적으로만 따져서 yes, no로만 이제 대답할 수 있는 심오한, 어떻게 보면 또 모호한 그런 말 그대로 신에 관한 미스틱한 이론이지요. 그리고 나머지 분야, 우리가 뭐 우리는 우리 개혁교회도 서방교회의 전통을 따르니까 아직 그리스도론, 뭐 인간론, 구원론, 교회론, 종말론 이런 것들은 동방교회에서는 경륜학으로 다룬다. 신학은 아니고 경륜학으로 다룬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다음 페이지 75페이지에 보면 나오지요. 보면 삼위일체론 첫 번째 줄에 신학이 삼위일체론이고 경륜학으로 또 뭐 여러 가지가 나오죠. 아까 뭐 종말론 나왔는데 그 외에도 뭐 윤리학, 뭐 우리 저기 하는 구약학, 신약학, 동방정교회도 다 갖고 있거든요. 실천신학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 사람들. 그리고 그 이외에 뭐 우리가 그냥 우리는 일반 그 신학과 또 함께 다루는 신학의 하위 분야로서, 실천 신학의 하위 분야로서 어떻게 보면 또 일반 그런 나오죠. 법학, 세 번째 위에서 세 번째 줄에 철학, 경제학, 의학, 공학, 건축학, 뭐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뭐 어업도 그렇고 <laughs> 그런 것들이 정부 있긴 학문이 있는데 하여튼 동방교회는 이런 것을 경륜학으로 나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볼게요. 여기서 경륜이라는 의미의 오이코노미아라는 아주 흥미로운 그리스 단어가 등장합니다. 원래 오이코노미아는 집을 뜻하는 오이코스와 법을 뜻하는 law 있죠. 노모스의 합성어이다. 그래서 오이코노미아라면 라는 단어가 나온다. 그럼 맨 밑에 보면 75페이지 맨 밑에 줄을 보세요. 오이코스, 이게 집이 가정이고 그랬는데 노모스 법인데 합쳐서 오이코노미아, 집 또는 가정을 이끌어가는 법, 이것이 오이코노미아, 경륜이라고 교수님이 설명을 합니다. 76페이지에 보면 오이코노미아는 집, 가정을 이끌어가는 법이라는 뜻이다. 밑으로 두 줄 내려가서 끝에 이게 뭐죠? 예, 그렇습니다. 살림살이로 번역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살림살이라 하면 가정을 꾸려나가는 운영 방식이나 법이죠. 그러니까 이걸 어렵게 말하면, 일본식으로 말하면 경륜이지요. 네, 굳이 경륜이라고 하니까 되게 부담스럽고 좀 그렇는데 경륜이라 하면은 쉽습니다. 아까 살림살이죠. 밑에 보겠습니다. 정리하면 삼위일체 하나님 자체를 사색하고 경배하고 찬양하는 것이 동방교회선 신학입니다. 그리고 그 이외의 나머지 것들은 어떻게 바라보느냐? 경륜으로 바라본다. 그 위에 많은 학문들이 있는데 그것은 집 또는 가정을 이끌어가는 방법, 법으로 이해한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나옵니다. 근본적으로 이 세상을 하나님의 집으로 파악을 하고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씁니다. 만들어 놓은 방법도 있고 또 실제적으로 사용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그런 규칙이라 할까요? 원리라고 할까요? 하여튼 그런 법을 법이 있다라는 거죠. 그 동방교회가 이 세상의 모든 학문을 바라보는 방법입니다. 인간의 구원을 중심에 두고 여러 가지 학문들을 설명한다라는 것이죠. 76페이지 밑에서 진실일수록 단순하다라는 그 단락 위쪽으로 다섯 줄 올라가면 그리스도론, 인간론, 구원론, 교회론, 종말론, 신약학, 구약학, 윤리신학, 실천신학, 또 그 이외의 모든 학문, 경제학, 경영학, 심리학, 법학 나오지요. 쭉 물리학, 의학, 건축학, 이 모든 여러 가지 우리가 <laughs> 알고 있는 생각할 수 있는 뭐 복지도 복지학, 복지상담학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고 심리학도 그렇고 이것이 전부 다 세상을 경영하는 어떤 방법이라는 거죠. 인간에게 구원을 베풀기 위해서 어떤 학문들이 존재한다. 그 학문을 개발하고 또 사용할 수 있다. 이것이 동방교회가 학문들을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신학, 우리가 말하는 신학의 뭐 사실은 똑같은 거죠. 서방교회에서 우리 개혁교회 포함해서 사실은 이게 똑같은 겁니다. 큰 틀에서 보면 쭉 그냥 읽어봤으면 하고요. 페이지 77페이지를 보면 동방교회의 학문 분류 방법은 단순하지만 탁월하다라고 써놨습니다. 첫 번째 줄 뒤쪽에 보면 동방교회가 학문을 분류한 이 방법, 즉 신학은 삼위일체론으로 보고 미스틱한 것, 좀 다루기 어려운 것, 모호한 것, 모순된 것, 하지만 논리적으로 딱딱 자를 수 있는 것, 요것은 삼위일체론으로 보고 나머지는 모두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 경륜을 다루는 학문으로 보는 것이 뭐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무식해 보일 수도 있지만 아주 핵심을 정확하게 잡고 있다. 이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서방교회에서 또 우리 뭐 개혁교회라고 하지만 또 뭐 개신교로 보면 우리 뭐 개혁교회는 일단 빼고요. 개신교회에서 보면 뭐 공격하려고 하는 말은 아닌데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자꾸 이 큰 틀에서 자꾸 없는 구원과 관련이 없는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죄송합니다만 그런 목사님들도 그렇고 뭐 신학생도 그렇고 뭐 일반 성도님들도 그렇고 그런 걸 자꾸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을 두지 않고 이렇게 자꾸 엇나가서 뭐 대표적으로 인권 존중 이런 게 있을지, 인권 존중 하지 말자는 게 아니라 하나님 형상이기 때문에, 그리고 구원 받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을 다 접근하고 학문을 만들어야 되는데, 예를 들면 그것이 또 막 무조건 인권으로 나와가지고 뭐 예를 들면 동성애를 옹호한다거나 뭐 너무 쉽게 이혼을 요구한다거나 뭐 인권에서 더 나아가서 뭐 동물에게도 권리가 있다라고 해서 동물에게 사람에게 주어져야 할 권리를 주려고 한다거나 예를 들면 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자유가 아니라 인간에게 주어진 그 틀이라는 게 있는데 그것이 넘어서는 그런 것들을 요구하게 되고 그런 실수를 하게 되는데, 오히려 동방교회는 이런 중심을 잘 잡고 있기 때문에 학문적으로 이게 뭐 큰 문제가 되지 않는, 반대급부가 잘 안 나오는 뭐 그런 장점도 있다. <laughs> 이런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페이지 77페이지를 보면 밑에 협의의 신학과 광의의 신학이라고 되어 있죠. 고대 교회의 전통을 잘 계승하여 신학을 삼위일체론으로 보고 나머지는 경륜으로 봤던 동방교회는 오늘날까지 이런 전통을 잘 보존 계승해 왔습니다. 한편 이렇게 고대 교회와 동방교회에서 좁은 의미로 사용되던 신학의 개념은 삼위일체론은 중세시대에 들어오면서 서방교회에서 넓은 영역으로 확대되어 갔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동방교회는 중세시대까지도 그냥 삼위일체론, 뭐 서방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 둘 다 그 삼위일체론이 핵심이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신비로움, 영광, 인간과 완전히 다른 초월적인 개체라는 점에 초안을 두고 이제 거기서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것에 집중을 했는데, 자 이제 그 중에서도 여러 가지 말할 게 많지만은 토마스 아퀴나스의 신학 대전에서 볼 수 있듯이 토마스 아퀴나스 때의 이 삼위일체론이 딱 맨 앞에 또는 맨 끝에 이렇게 배치가 되면서 또 그 사이에 또 다른 어떤 삼위일체론 외에 뭐 동방교회에서 경륜이라고 말하는 그런 것들이 우리 그 신학의 테두리 안에 하나님에 대해서 말할 때 어떤 범주에 들어오게 되었다. 학문의 범주, 신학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범주에 들어오게 되었다. 그런 개념들이 동방교회에서도 포함이 되게 되었다. 이 이야기를 쭉 합니다. 뭐 인간론, 그리스도론, 구원론, 교회론, 종말론 뭐 그런 거 다 대표적으로 아퀴나스를 통해서 들어오게 된 거죠. 그 구분을 하기 시작합니다.
대단한 사람이죠. 가톨릭 교회에서도 최근에 이 아퀴나스 전공자분이 많이 활동을 하시는데, 자, 페이지 78페이지를 보면 맨 밑에 위에서 밑에서 네 번째, 다섯 번째 줄 신학의 제 분야에 관한 슐라이마허의 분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읽고 이야기하겠습니다. 고대 교회 이래로 동방교회의 전통이 신학을 좁은 의미에서 삼위일체론으로 규정하고 그 이외의 다른 분야를 경륜으로 분류했다면, 계몽주의, 중요합니다. 계몽주의 이래로 서방교회에서는 이제 칸트부터 시작이 되겠죠, 본격적으로. 서방교회에서는 신학을 넓은 의미로 이해하여 신학 속에 다양한 분과를 포함시켰습니다. 인간의 이성이 이제 점점 더 발달하게 되면서 하나님을 이성적으로 뭔가 판단을 하고 이제 단순히 미스틱한 존재로 둘 게 아니라 이것을 자꾸 세분화하고 질문을 던지고 뭐 세상에 이러는데 왜 신이 있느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되면 신이 없는 게 아니냐, 뭐 신이 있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좀 증명해봐라, 논리적으로. 이런 이야기가 처음 나오죠. 그래서 뭐 계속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전이 되게 되었는데 신학도 뭐 물어보면 답해야 되니까 맨 밑에 줄. 사실 서방의 모든 신학교가 채택하고 있는 신학의 제 분야에 관한 분류는 프리드리히 슐라이어마허의 분류에서 비롯되었습니다. 18세기 사람이죠. 18, 19세기. 이 사람에 대해서 뭐 교수님 평가가 정확합니다. 당대의 위에서 세 번째 줄 최고의 신학자이며 자유주의 신학의 아버지이자 실천신학의 아버지라 불린 인물입니다. 아주 정확합니다. 19세기 이래로 서방교회는 넓은 신학의 개념의 토대 위에 슐라이어마허의 전통을 따라 신학을 크게 이론신학과 실천신학으로 분류합니다. 이 슐라이어마허 이론신학과 실천신학으로 한다고 그랬죠. 계몽주의가 이제 서방의 세계 철학사에 들어오면서 논리적인 걸 자꾸 따지기 시작합니다. 중요하죠. 논리 중요합니다. 논리적인 걸 따지다 보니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다루는 그런 조직신학, 이론신학이죠. 그거 보면 79페이지에 가운데쯤 구약학, 구약 그 이제 문맥, 히브리어 공부하고 뭐 syntax, 뭐 단어, 그리고 신약, 그리스, 라틴어를 기반으로 쭉 이제 교부들이 한 거, 그런 것들, 그리고 교회사, 이런 것은 말 그대로 논리를 따져야 되는 것들이죠. 그리고 그거랑 또 연장해가지고 실천신학. 자, 그러면 이런 논리들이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 목회학, 예배학, 기독교 교육학, 기독교 상담학, 선교학, 뭐 이런 것들이 뭐 굳이 이분류하자면 논리를 좀 강화해야 하는 것, 그것을 바탕으로 실제 삶에 어떻게 적용할지를 좀 다루는 거, 요렇게 나누게 되었는데 그 중심에 슐라이어마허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뭐 우리도 배울 때 그렇게 배우고 동방교회랑 어쨌든 지금 다른 거죠. 지금 분류 체계가 많이, 분류 방법 접근하는 방식이 크게 이렇게 좀 다릅니다. 동방교회는 뭐 일단 단순하니까 그 경륜으로 다 이해하면 되니까 구원 과정에서 이제 어떤 학문이 만들어지고 또 그걸 발전시켜 사용하면 되는 거고, 자, 우리 서방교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론 또 그리고 또 이론에 따른 물론 이론을 계속 다루지만은 실천에 조금 방점을, 현장에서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삶에서 어떻게 할 거냐, 요런 관점으로 학문들 신학을 나눈다면 이렇게 된 이유는 슐라이어마허가 이 계몽주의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논리만으로 신을 공격했죠. 계몽주의가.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런 걸 봐라, 신이 있니 없니부터 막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슐라이어마허가 어떻게 됐죠? 예, 인간의 내적인 측면이 신의 존재를 증명한다. 이게 핵심입니다. 슐라이어마허는. 그런 공격이 들어오니까 인간의 내적인 측면에서 너가 안 보이는 부분을 통해서 신이 증명하지 않느냐, 있음이 증명되지 않느냐. 요게 핵심입니다. 슐라이어가 말한 모든 것의 중심에 그걸 둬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훌륭한 신학자이죠. 물론 그것 때문에 인간의 내면으로 자꾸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니까 뭐 안 좋은 부작용도 생겼습니다만은, 그래서 하여튼 슐라이어마허가 요렇게 나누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론은 이론이고 또 그것을 바탕으로 누군가에게 실제적으로 뭔가 할 때는 감정적인 차원도 고려해서 이게 이때는 이렇고 저때는 저렇고 요렇게 나눌 수 있는 계기를 슐라이어마허가 만들어 줬다라는 겁니다.
조금 어렵죠? 근데 자꾸 들으면 쉽습니다. 하여튼 슐라이어마허 핵심적인 이야기를 좀 한번 해봤고요. 당분간 제가 좀 제자훈련을 쉬어가려고 합니다. 올해는 아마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신학이란 무엇인가 또 내년에 또 겨울이나 좀 정리가 되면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페이지 79페이지까지만 한 것으로 하고 또 다음에 가까운 시일 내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